일리 클래식 로스트 클라시코 캡슐 커피는 환상적인 맛과 아로마로 여러분을 매료시킵니다. 부드럽고 균형 잡힌 맛은 카라멜과 오렌지 블라썸의 은은한 향미로 시작해 첫 모금에서 산미와 달콤한 여운을 남깁니다.
Artlist dot i o.
또한 진하고 밀도 있는 크레마는 카푸치노나 라떼로도 활용 가능해요. 간편한 캡슐 시스템 덕분에 바쁜 일상 속에서도 언제든지 완벽한 커피를 즐길 수 있습니다. 많은 소비자들이 맛있어요, 와, 아주 편리해요 라는 반응을 보이며 재구매 의사를 백 퍼센트 표현하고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고급스러운 커피를 집에서 간편하게 즐기고 싶다면 일리 클래식 로스트 클라시코 캡슐 커피가 최적의 선택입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